쿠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색다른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의 얼굴을 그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설명만 듣고 대충 이렇게 생겼을 것 같다라고 그림을 그린 뒤 똑같은 정보로 AI한테 시킬 거예요. 그랬을 때 쿠빈이랑 AI랑 어느 쪽이 더 싱크로율이 높을지. 중요한 거는 디스코드로 들어와서 본인의 얼굴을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 구라치시면 안 됩니다. 뭐 사슴 같은 눈방울에 앵두 같은 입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사슴 대가리에 입에다 앵두를 박아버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분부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두콩님.
네, 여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 방송화면은 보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본인의 얼굴을 한번 서술해주세요.
얼굴이 동그란 편인데 실태 금속 안경을 썼는데 동그란 안경이에요.
아, 실제면 약간 회색깔?
은색깔이에요.
은색깔 동그란 안경을 썼다.
그리고 앞머리가 있는데 딱 눈썹 가리는 길이까지 와요.
앞머리가 혹시 풀뱅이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시스루 형식.
아, 시스루.
네네. 옆머리가 있는데 옆머리가 약간 얼굴 거의 끝나는 부분까지 조금 내려와 있어요.
아, 약간 여기 옆에 약간 애교머리 같이?
그리고 머리카락이 있는데 엉덩이 바로 위까지 오거든요.
그 생머리예요?
아니요, 웨이브 있어요. 그리고 눈은 조금 큰 편이고 쌍꺼풀이 있어요. 그리고 왼쪽 볼에 보조개가 있어요.
왼쪽 볼에? 코는 어때요?
코는 쿠빈님보다 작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화면을 봐주세요.
와, 아니 잘 그리셨다면서요, 아까.
아니, 지금 말한 대로 그렸는데?
말한 대로요?
네. 싱크로율이 몇 퍼센트 정도 되나요?
아니, 아니, 싱크로율을 딱, 아니,
왜요? 그럼 여기서 그러면은 딱 한 군데만 고치고 싶다 하면 어디예요?
누가 봐도 코 아닌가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코예요?
코가 이거보단 작아요?
저것보단 많이 작지 않을까요?
그러면? 오케이. 아, 됐다! 자, 첫 번째 완두콩님의 얼굴 한번 그려봤는데 과연 쿠빈이 그린 그림과 GPT는 얼마나 다를지. 어, 나온다 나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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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우리 집 개를 <laughs> 왜 얘가 갖고 있어? 아니 잠깐만! 개는 빼줘. 내 강아지야. 어? 잠깐만. 뭔가 더 퀄리티가 좋아졌는데? 어? 오! 어, 뭔가 진짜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혹시 이런 느낌인가요?
어, 네, 비슷해요.
제 그림은요?
약간? 아,
왜요? 비슷한데?
아, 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비슷하죠, 그렇죠? 느낌은 비슷하잖아. 혹시 어떤 그림이 더 마음에 들어요?
네네. AI요.
나가세요.
<laughs>
아, 잘했는데. 어? 모솔 아다상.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 들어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들어주셔야죠.
그러면 화면 보지 마시고 설명해 주세요.
일단 얼굴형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좀 체격이 있어서 얼굴이 약간 둥글한데 그냥 둥근 게 아니라 네모나게 둥근 얼굴 뭔지 아시나요?
네. 오케이.
제가 눈썹이 약간 진하게 각진 눈썹이거든요. 그 독수리 날개처럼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아, 뭔가 약간 이해했어요. 잠깐만요. 독수리 날개 하니까 빡 떠올랐어.
눈은 약간 되게 열정적인 눈이어가지고 이글이글한 약간 불 같은 눈 있잖아요.
열정적인 눈?
동공은 뚜렷하고 아름다운 흑진주 같다 할까?
아름다운 흑진주요? 흑진주 느낌을 살리려면? 오케이. 진주 같은 눈. 오케이.
그리고 제가 안경을 썼습니다. 반무테 안경이라고 아시나요?
아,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또.
코는 마늘코처럼 생겼습니다.
코. 마늘 코? 마늘. 오케이, 마늘. 그렸어요.
그리고 이제 헤어스타일은 이마가 좀 반듯해가지고 머리를 세웠거든요.
예. 아, 머리를 세웠다.
그
오케이, 했어요.
체격이 좀 있고 살짝 귀염상입니다.
귀엽다고요? 여기서 어떻게 귀엽게 하지?
<laughs> 그렇게 듣기도 했고
예, 귀여움을 추가했어요. 피부색은 대충 어떤 색깔?
좀 꺼무잡잡하긴 한데 약간 건강한 꺼무잡잡인 줄 알아요? 일하다가 어쩔 수 없이 탄 약간 그런 느낌?
됐어. 대충 그렸고, 자, 이거 그러면은 얼마나 좀 비슷할지. 나왔다! 오! 오! 어떻게 좀 싱크를 비슷한가요?
아, 비슷해요. 맞아요. 한 70%?
이렇게 생겼어요? 70%? 제 그림도 한번 보실래요?
아, 봐야죠, 봐야죠.
선생님이 말씀하신 걸 듣고 제가 그린 선생님의 얼굴은 짠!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선생님?
너가 이렇게 말했어요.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아니면은 그 건빵 이모티콘 알아요?
건빵 이모티콘이 뭐야?
아프리카 건빵 이모티콘 몰라요? 어, 지금 올라온다.
저거 닮았다!
아, 지금 너무하잖아.
저거 닮았다!
마늘코가 어떻게, 그 마늘 꼭지는 뭐예요?
아니, 마늘이라고 그랬어. 코가 마늘.
아유, 아, 닮긴 했네.
말한 건 다 그려졌어요. 네, 혹시 본인 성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때요?
저 약간 성격 되게 순합니다.
더 순한 느낌으로 그려줘. 하나 더, 형용사 하나 더 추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도라에몽인가? <laughs> 이건 몇 프로예요?
아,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있어요. <laughs> 76.
아, 이게 더 가까워요?
살집이 있어서. 근데 약간 이렇게 뚱뚱한 게 아니라 건강한 뚱뚱함인데. 아, 그래도 만족합니다.
만족하죠? 그래도 많이 비슷하게 나왔죠?
귀엽네요. 네. 아, 그럼요.
네, 그럼 이거 카톡 프사하세요.
<laughs> 카톡 푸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걸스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은 제 방송 보지 마시고 얼굴을 한번 자세하게 하면서 조금씩 설명해보세요.
일단은요, 달걀 비슷한 느낌?
달걀형이고
그리고 안경을 썼어요.
안경 어떤 안경?
동그란 안경인데 알 부분의 테가 검정색이고 그 외에는 은색이에요.
아, 동그란 안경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또
그리고 눈은 날카롭다?
쪽 째졌나요?
약간 그래요. 그리고 눈썹이 독수리 날개 모양.
너도 독수리 날개예요?
네. 전분처럼 그렇게 굵진 않아요.
아, 그럼 작게? 오케이, 작게.
그리고 코가 쿠빈님보다는 콧볼이 조금 넓어요.
아, 높은데 좀 넓어요?
아니요? 뭉툭해요.
뭉툭한데 콧볼은 또 넓다.
그리고 윗입술이 산처럼 뾰족뾰족해요. 그리고 머리가 정가름하고요.
아, 정가름하다. 앞머리 없어요?
정가름. 네. 그리고 머리가 딱 가슴 까지 와요.
진짜 열심히 그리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머리를 지금 살리는 중.
네. 아, 재밌다.
피부색은 어때요?
좀 타가지고 살색인데 갈색 약간 추가된.
오케이, 잠시만요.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한번 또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친구는 선택받았어. 두 개나 그려주는데? 그러면 좀 더 원하는 쪽으로 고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니, 그놈의 우디는 잠깐만. <laughs> 이 우디 아니면 <laughs> 이 우디. 아, 정말! 아, 2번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혹시 지금 그림에서 약간 좀, 아, 이거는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약간 하관이 너무 커요. 가르마가 왜 이렇게 비어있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 이거 첫 번째 그림은 싱크로율이 몇 퍼센트 정도 되나요?
75?
아, 75요? 이미 높네요?
네.
오케이, 그러면 조금 더 이거 기대할 만 하겠다.
네.
잘하면 80% 나오나? 과연? 머릿수 많아요? 좋아요, 좋아요. 보조개 있고요. 아, 그놈의 우디는 정말 빠짐없이 나오네. 프로 참성러 우디예요. 야, 오케이. 자, 시청자님. 자, 이 사진은 어떤가요?
이거는 그래도 75%에서 80?
80% 정도 돼요? 자, 그렇다면 제가 그린 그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쿠빈이의 그림은 자!
나가지? 아, 아니고.
나가세요?
이게 좀 아닌 것 같은데?
왜요?
예?
좀 비슷하긴 해. <laughs> 아니.
<laughs> 정수리가 왜 이렇게 비어 있어요?
아, 이건 이제 다 채우기 어려워서 그렇지. 예, 정 가르마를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했어요.
어떤 비었냐 미우새. 근데 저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니에요. 거울 보세요.
<laughs>
그 선생님이 생각하는 본인 거울 속 얼굴은 이제 GPT가 그려준 얼굴이고, 그 바깥에서 다른 사람들은 선생님을 제 그림처럼 볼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겸손하게 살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난 나랑 비슷한 사람 못 봄. 오케이. 좀 특별한 얼굴인가? 난 나랑 비슷한 사람 못 봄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한테 얼굴형부터 차근차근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시작!
일단 동그래요.
동그랗.
그리고 머리가 단발인데 파마를 했는데 위에는 좀 풀리고 아래만 있고 앞머리도 있어요.
앞머리는 어때요?
앞머리가 시스루인데 좀 빽빽한 시스루?
빽빽한 시스루? 오케이.
그리고 눈은 좀 둥글둥글하게 생겼어요.
쌍꺼풀은요?
쌍꺼풀 있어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갈 때 좀 위로 가요.
아, 쌍꺼풀이 위로 간다고? 오케이. 동공은 어때요?
동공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음.
코는 어때요?
코도 조금 둥글둥글해요. 그냥 전체적으로 다 둥글둥글해요.
입술도 둥글둥글해요?
약간 입꼬리가 둥글둥글해.
입술은 둥글둥글한 입술에
그리고 요즘에 좀 타서 볼이랑 코 쪽만 조금 빨개요.
볼이랑 코 쪽만 빨갛다고?
얘기하려는 찰나의 입술은 시옷.
잠깐만. 예, 그럼 원래 피부색은?
야, 너니?
좀 하얀데 누란 편?
자, 이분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뭐야, 뭔데? 어? 귀엽다. 마이크 켜주세요.
네.
어때요?
일단 저 앞머리 조금 길고요. 머리도 살짝 더 길어요. 어깨 닿을 정도.
머리도 더 길게 해줘. 이 정도면 되나요? 자, 봅시다. 나온다! 잠깐만, 머리가 왜 그대로야? 그냥 머리를 이렇게 자르세요.
네?
그러면은 맞잖아요. 그죠?
어, 네.
네, 그죠, 그죠. 머리는 뭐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냥 선생님이 머리를 직접 자르는 걸로 하고.
음,
제가 그린 그림 혹시 기대되나요?
기대는 안 돼요.
왜요?
그 전 그림들을 보면은 기대할 수가 없고, 살짝 그리다가 웃으신 거 들으니까 좀 불안해지고,
그럼 안 보여줄래요?
아, 너무 궁금해요. 진짜 너무 궁금해.
보고 감탄해 줄 수 있어요?
네.
오케이. 무조건 감탄해야 돼요. 3, 2, 1, 샷!
아니, 근데 약간 저 닮았어요.
어? <laughs> 그래요?
그 저 평소에 약간 호빵맨 닮았다고 좀 많이 듣는데 닮았어요.
아, 진짜로? 볼이랑 코가 빨갛다 그래서 막상 그려놓고 보니까 잠깐만, 이거 호빵맨인데 그거 내가 웃은 거거든.
저 별명이 호빵맨이에요.
어? 그럼 내가 제 GPT를 이긴 거네, 이번 판은?
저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그럼 이거 카톡 프사할래요?
네. 네. <laughs>
사인해드릴게요. 오케이, 자, 프사하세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이거 프사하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제가 이겼습니다. 드디어. 사람도 이길 수 있다. 정확히 의뢰자분이 별명이 호빵맨인 거를 캐치하고 바로 호빵맨 코와 뺨따구를 그렸죠. 이거는 정말 AI도 챗GPT도 발견하지 못한 숨은 제가 포인트를 찾아낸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들의 얼굴을 AI와 한번 그려보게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땐 전 잘했어요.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마 시청자분들은 제가 그리는 거를 이제 안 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니 내 얼굴이 어떻게 저래 라고 할 수 있는데 다시 보기 보면서 본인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그리는 거랑. 듣는 그대로를 그렸어요. 듣는 그대로를. 턱이 각졌어요. 그럼 각지게 그리고 얼굴이 넙대대해요. 넙대대하게 그렸고.
진짜 보고 충격 먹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전 상디가 아니에요.
그러면 지나다니다 네 얼굴을 본 사람들은 얼마나 충격이었을까. 이번 기회에 한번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자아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좋은 시간이 되겠네요.